피자 오픈런 하러 왔어요. 맛있어. 저쪽 테이블 사람들은 우아하게 칼로 잘라 먹네.
자, 유진이랑 집안일 하기. 자, 밥 먹으려면 집안일 해야지. 그렇지. 자, 빨리 갖고 오세요.
제가 인스타를 보는데 자꾸 그 흑백 요리사가 요즘 엄청 유행이잖아요. 안 보려고 했거든요. 다 끝나면 봐야겠다 이랬는데 못 참겠어. 그냥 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딱 두 개만. 딱 두 개만 보고 안 볼 거예요. 딱 두 개만 보는 걸로.
세탁소에 옷 맡기러 가는 길인데 여기는 길거리에다가 주차를 하면 조금 돈을 내야 되거든요. 5분만 주차를 해도 돈을 내야 돼가지고 근처에 30분 정도는 무료인 주차장에다가 주차하고 조금 걸어가서 세탁물 맡기고 다시 오면 될 것 같아요. Hi. Hi, is it possible? 여기 스시도 맛있대. 진짜 크다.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? 근데 진짜 완전 바삭할 것 같아. 왜? 오늘 날씨 엄청 좋아가지고 친구랑 번개하러. 오늘 친구랑 갑자기 카페에 되게 맛있는 빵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. 지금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.
근데 좀 늦게 와서 그런가? 뭐가 많이 없다. 이거 진짜 맛있어. 아, apricot.
Thank you for that. You need a soup? No, it's okay. Thank you, Mama. Thank you.
이렇게 많아? 그 중앙에 쌀이? 중앙에 쌀이 원래 저렇게 많아? 와, 냄새 진짜 좋은데, 쟤는?
맛있다.
응, 너무 맛있는데?
김치까지. 여러분, 제가 흑백요리사 보기 시작했잖아요. 결국 그날에 3화? 4화까지 <laughs> 보고 자고 그래가지고 나가려고 준비할 때 보고 밥 먹을 때 보고 이러다 보니까 벌써 9화가 됐어요. 이게 항상 끝날 때 보니까 그 다음 그 결과가 나오기 전에 바로 끝나더라고요. 이래가지고 멈출 수가 없었어.
Hi. Can I get 500 unloaded, please?
500 unloaded?
Yeah.
All unloaded.
Everything's good. Thank you. Thank you.
차 왜 이렇게 많아? 잘 먹겠습니다. 괜찮아.
What?
뭐야? 매워.
What? 아, 맞아. 칠리 있었어.
내가 살면서 먹어본 파스타 중에 제일 매운 것 같아.
그 정도야?
아니, 그러니까 매운 파스타가 먹을 일이 없잖아, 거의.
여기까지만.
맛있진 않다.
그래? 응, 아니야.
왜? 아니, 왜 이런 데를 알려주는 거야?
뭐라, 구글 이상해.
무서워.
근데 구글은 진짜
그러니까.
그냥 there's a road 그럼 가. 약간 이런 느낌.
약간 달고나 탄 냄새가. 252란드나해?
생기지 않았어 어때?
아, 차 맡겼는데 3시간이나 걸린대요. 근데 오늘 안 할 수도 없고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, 근데 차가 지금 너무 더러워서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할 수 없이 왔는데 좀 빨리 끝나기를 바라야 될 것 같아요. 세차한 거 받고 나왔는데 한